안녕하세요. 용문숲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토지 뒤로 기세 좋은 백운봉 절경이 아름답고요. 사나사 계곡을 가까이 이용할 수 있는 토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곳은 옥천면 용천리이고요. 마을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그야말로 물맑은 양평의 전원을 느낄 수 있는 곳인데요. 서울 잠실 기준으로는 한 시간 이내 거리여서 선호도가 아주 높은 마을이기도 하고요. 사나사 계곡, 사탄천에서 물놀이도 가능한 위치입니다. 도로 열네 평을 포함해서 토목공사 완료된 장방형의 백오십일 평 토지 매물인데요. 저쪽 보이는 남향으로는 물론이거니와 동서로도 막힘이 없어서 일조권이 아주 좋은, 채광이 아주 좋은 위치의 토지 매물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지목이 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농막도 가능한 토지 매물이고요. 지금 우리 소규모 단지 내에는 주택이나 농막을 두고 이용하고 계신 이웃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뭐 무섭거나 그렇지 않고요. 특히 평탄지여서 진입이 되게 편안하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옥수수도 심어 놓으셨고요. 대파, 부추, 참깨, 들깨까지 심어 놓으셨어요. 여러 가지 작물들을 밭 전체에 잘 심어서 가꾸고 있는 중이고요. 지금 옥수수 저 너머로 남향으로 탁 트인 풍경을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산세가 멀리 아늑하기 때문에 어, 동서로도 평탄하게 그렇게 펼쳐져 있는 풍경을 보실 수 있고요. 보랏빛 도라지꽃이 참 예쁘죠. 오늘 토지 매물은 이렇게 가지, 토마토, 옥수수 등을 심고 주말 농장처럼 농막을 두고 사용하셔도 좋겠지만 양평 시내와의 접근성이 아주 좋기 때문에, 그리고 서울 도심과의 거리도 멀지 않은 거리여서 주택이나 근생 건축 후에 세컨하우스, 양평 별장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위치입니다. 본토지 백삼십칠 평, 도로지분 열네 평, 보전관리지역 내 토지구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토지 궁금한 점이 있다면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문숲 부동산티비였습니다.